안녕하세요, 아빠 제 흙먹었어요입니다. 오늘은 제가 택배를 하나 주문했습니다. 어떤 것이냐? 바로 이겁니다. 짠짜자잔, 잔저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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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 잔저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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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잔. 자, 이것이 뭐냐? 미니 삼각대입니다. 미니 삼각대. 자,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생겼네요. 굉장히 조그맣죠? 자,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금속으로 되어 있고요. 왜 끼울어졌지? 한번 봅시다. 자, 이렇게 생겼는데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요걸 돌려서 이 벌리는 각도를 조절할 수 있게 돼 있고, 맨 밑으로 내리면 좁고, 이걸 맨 위로 올리면 다리가 넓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산발이가 길게 뽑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걸 돌려서 카메라의 각도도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자, 튼튼해 보입니다. 카메라를 더 튼튼하게 조일 수 있게끔 이렇게 나사도 달려 있네요. 자, 근데 이 조그만 걸 뭐하러 샀느냐? 제가 촬영을 할 때 짐벌을 사용합니다. 짐벌을. 자, 어떤 것이냐? 바로 이겁니다. 모자 미니미.
이 모자 미니미 짐벌을 사용을 하는데, 이 짐벌에 핸드 걸이하고 마이크하고 그리고 이 조명을 사용을 합니다. 그런데 이게 삼각대 받침대예요. 이 미니미 짐벌에. 근데 다리가 졸라리 짧아요. <laughs> 세워지긴 세워지는데 이걸 여기다 갖다 붙이면 세워지질 않고 쓰러집니다. 요것만 갖다 붙이면 괜찮은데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 두 개를 마이크하고 조명하고 같이 갖다 붙이면 이게 자꾸 쓰러져요. 그래서 산발이를 긴 걸로 하나로 주문을 해서, 요거보다 조금 더 긴 거를 하나 주문을 해서 이걸로 하나 샀어요. 이건 안 쓰러지겠지. 근데 문제는 이것도 쓰러지더라고. 그래서 제가 이것을 구매를 한 겁니다. 넓게 필 수 있어서. 아이고, 넓게 이렇게 필 수 있어서 이 위에 짐벌을 올리면 충분히 가능하잖아요. 뭐 이렇게 이 짐벌이 그렇게 무거운 것도 아니고 카메라가 무거운 것도 아니고, 카메라야 갤럭시 노트 9하고 갤럭시 노트 4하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건 고프로 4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위에 달아도 뭐 크게 무게가 나가지 않는데, 요거 달고 요거 요거 달고 요거 달아버리면 쓰러져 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요걸 주문을 하게 됐습니다. 요거 가격은요 3,000원, 3,000원 주고 구매를 했고요. 조립을 해서 잘 세워지나 힘을 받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렇게 안 들어가? 침을 발라야 들어갈래나. 씨. 됐고, 오씨, 충분합니다. 아주 충분히 잘 버텨주고 있어요. 아주 좋아. 들고 다닐 때는 요걸 요렇게 접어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되고, 세울 때는 이렇게 쭉 펴서 세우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주 좋아. 마음에 들어. 자, 어떠셨어요? 제가 생각하기에 이 미니 삼각대 쓸만한 것 같습니다. 혹시 모자 미니미 카메라 짐벌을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모자 미니미 사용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이 미니 삼각대가 요런 미니 삼각대 있죠? 이게 이렇게 넓게 펼쳐지는, 이렇게 넓게 펼쳐지는 미니 삼각대가 그렇게 싸질 않아요. 튼튼한 게. 그래서 저도 몇 번 고르다 고르다 이걸로 결정을 한 거거든요. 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것도 구매를 했는데 실패를 했고 말이죠. 그러니까 이 스마트폰용 핸드짐벌 쓰시는 분들은 어떤 종류건 이 미니 삼각대보다는 이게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가격도 싸고 이 미니 삼각대를 리뷰를 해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요 모자 미니미는 제가 한 4, 5개월 정도 썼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. 구매를 한 지 한 4, 5개월 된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이 유튜브를 시작할 때 이거를 구매를 했으니까요. 그 전에는 Z1을 썼었어요. 그런데 생각보다 이 모자 미니미가 꽤 괜찮아요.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요 모자 미니미를 리뷰를 해볼 생각입니다. 사용 후기를 제가 한 5개월 정도 사용한 사용 후기를 영상으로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. 그 영상 후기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. 지금까지 아빠 제 흙먹었어요 였습니다. 구독과 알람 버튼 잊지 마시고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. 누르란 말이야. 감사합니다. 안녕.